오늘은 조용하지만 강렬한 누군가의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지금도 가슴 한켠에 숨겨둔 이름이 있으신가요? 말하지 못한 채 그저 마음속으로만 간직한 그 사람. 젊은 날의 사랑만이 열정적인 건 아닙니다. 중년의 사랑은 더 깊고 더 절절하고 때로는 더 아프기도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아무도 모르는 짝사랑을 가슴에 품은 채 살아가는 한 사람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그를 본 건 이 년 전 가을이었습니다. 동네 도서관 앞 벤치에서 책을 읽고 있는 그의 옆모습을 봤습니다. 가을 햇살이 그를 비추던 그 순간 나는 알았습니다. 아, 이 사람이구나. 젊은 날의 사랑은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중년의 사랑은 다릅니다. 더 조용하지만 더 깊고 표현하지 않지만 매일매일 살아 숨쉽니다. 이 나이에 이렇게 가슴 뛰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나는 감사합니다. 창밖으로 떨어지는 빗방울을 바라보며 나는 조용히 그를 생각합니다. 똑, 똑, 똑. 규칙적인 빗소리가 유리창을 두드릴 때마다 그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이렇게 한 사람을 떠올리는 것만으로 가슴이 뛰게 된 게. 사람들은 나를 강하고 차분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늘 침착하고 흔들림 없이 살아가는 사람. 그렇게 보이겠죠? 겉으로는 말입니다. 하지만 내 마음속은 그를 떠올릴 때마다 요동칩니다. 마치 십 대 소녀처럼, 아니 어쩌면 그때보다 더 격렬하게 내 심장은 그의 이름 석자에 반응합니다. 중년이 된 지금도, 아니 중년이 된 지금이기에 더욱더 이 감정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봅니다. 저 빗속 어딘가에 그도 있을까요? 같은 비를 맞으며 혹시 잠깐이라도 나를 떠올릴까요? 아니겠죠? 그는 나를 그저 지나가는 인연 정도로만 생각할 겁니다. 동네에서 가끔 마주치는 인사 나누는 사이, 그것뿐입니다. 하지만 나에게 그는 아침을 깨우는 이유이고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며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떠올리는 얼굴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있으신가요? 말하지 못하는 이름, 가슴에만 새긴 그 사람. 처음 그를 본 건 이 년 전 가을이었습니다. 동네 도서관 앞에서였죠. 그는 벤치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고 가을 햇살이 그의 옆모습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때 나는 알았습니다. 아, 이 사람이구나. 내 평온했던 일상에 파문을 일으킬 사람이. 젊은 날에는 사랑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설레고 고백하고 이루어지거나 이루어지지 않거나 그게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 나이에 누군가를 이렇게 좋아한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스스로가 낯설고 때로는 부끄럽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렇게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내가 아직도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 가슴이 뛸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나를 살게 합니다. 가끔 생각합니다. 만약 내가 이십 년 젊었다면 용기를 냈을까? 그에게 다가가 말을 걸고 함께 커피라도 마시자고 했을까? 하지만 이제는 그럴 수 없습니다. 나이가 주는 것도 많지만 빼앗아가는 것도 있습니다. 바로 그 무모한 용기 같은 것들. 그렇다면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대신 말해줄지도 모릅니다. 나는 그의 삶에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이렇게 신경 쓰이는 게 이상합니다. 이것이 사랑의 이기심일까요? 가끔 생각합니다. 이십 년만 젊었다면 용기를 냈을까? 그에게 말을 걸고 커피라도 함께 했을까? 하지만 이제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선을 그었습니다. 나와 그 사이에 보이지 않는 선. 그 선 안에서 나는 그를 사랑합니다. 어제였습니다. 동네 슈퍼마켓 앞에서 그를 봤습니다. 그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심장은 터질 듯 뛰었고 손은 떨렸고 숨은 얕아졌습니다. 오십이 넘은 나이에 이게 말이나 되는 일인가요? 그는 누군가와 통화를 하며 웃고 있었습니다. 그 웃음, 하늘이 맑게 개이는 것 같은 봄날의 햇살 같은 그 웃음. 전화기 너머에 누군가가 부럽습니다. 그의 웃음을 듣는 그 사람이, 그의 시간을 함께하는 그 사람이. 나는 그를 지나쳐 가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야 할 물건이 무엇이었는지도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우유를 집어들고 식빵을 집어들고 의미 없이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계산을 하는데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그였습니다. 내 바로 뒤에 그가 서 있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들켰을까요? 내 마음이 들켰을까요? 오늘 비 많이 오네요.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평범한 인사, 날씨 이야기. 하지만 나에게는 이 짧은 대화가 세상 전부였습니다. 네. 우산 챙기셨어요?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그가 우산을 챙겼는지 안 챙겼는지가 무슨 상관인가요? 하지만 그저 그와 한마디라도 더 나누고 싶었습니다. 아, 깜빡했네요. 괜찮아요. 조금만 뛰면 되니까요. 그는 웃었습니다. 또 웃었습니다. 그 웃음 때문에 나는 오늘 하루를 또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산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우산을 펼치며 뒤를 돌아보니 그는 정말로 비를 맞으며 뛰어가고 있었습니다. 내 우산을 건네줄까 하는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건 선을 넘는 일이니까요. 내가 지켜야 할 나와 그 사이에 보이지 않는 선. 그렇게 나는 그를 보냈습니다. 비를 맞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가슴 한편이 저려왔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가족일까요? 친구일까요? 아니면 연인일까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나는 그의 삶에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그가 누구와 어떤 시간을 보내는지가 이렇게나 중요해집니다. 이것이 사랑의 이기심일까요? 아니면 그저 인간의 본능일까요? 그 선은 내가 그은 것입니다. 그가 그은 것도 아니고 누가 강요한 것도 아닙니다. 나 스스로 그었습니다. 왜냐하면 알고 있으니까요. 이 선을 넘는 순간 지금 내가 가진 이 작은 행복마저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비를 맞으며 뛰어가는 그의 뒷모습을 보며 나는 작은 기도를 합니다. 부디 감기 걸리지 않기를. 부디 오늘 하루도 행복하기를. 그리고 언젠가 나를 떠올려 주기를. 단 한 번이라도. 더 깊은 비밀이, 더 애틋한 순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습니다. 서랍을 여는 것입니다. 편지를 처음 쓴 건 일 년 전이었습니다. 그에 대한 생각이 너무 벅차올라서 이대로는 견딜 수 없어서 펜을 들었습니다. 한글로 쓰면 누가 볼까 두려워서 영어로 썼습니다. 서툰 영어지만 내 마음을 담기엔 충분했습니다. 편지를 쓰는 동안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이 편지는 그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한 것입니다. 이 편지가 있기에 나는 오늘도 버틸 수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젖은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서랍을 열었습니다. 그 서랍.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비밀이 담긴 서랍. 오래된 편지가 하나 있습니다. 반쯤 열린 봉투. 영어로 쓰인 글씨들. 아무도 이 편지의 의미를 알지 못합니다. 가족도 친구도 그 누구도. 이건 그에게 쓴 편지입니다. 보내지 못한 편지. 아니, 애초에 보낼 생각도 없었던 편지. 그저 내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 터질 것 같은 감정을 쏟아내기 위해 쓴 편지입니다. 영어로 쓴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 이 편지를 발견하더라도 그게 누구에게 쓴 건지 무슨 내용인지 쉽게 알아챌 수 없도록. 비겁한 방법이지만 이것이 내가 선택한 방식입니다. 편지에는 말하지 못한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당신의 웃음이 내게 어떤 의미인지, 당신을 볼 때마다 심장이 얼마나 요동치는지, 당신이 다른 사람과 이야기할 때 느끼는 질투와 슬픔, 그리고 당신을 사랑한다는 말. 사랑. 중년의 나이에 이 단어를 쓰는 게 우스꽝스러울까요? 아닙니다. 사랑은 나이를 모릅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그 무게는 더 무겁고 더 진실하며 더 절절합니다. 젊은 날의 사랑은 뜨거웠습니다. 격렬했고 충동적이었으며 용감했습니다. 하지만 중년의 사랑은 다릅니다. 조용하지만 깊고 절제되어 있지만 더 강렬하며 표현되지 않지만 매일매일 살아 숨쉽니다. 나는 이 편지를 다시 서랍에 넣었습니다. 보낼 수 없는 편지. 하지만 이 편지를 쓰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가끔 꺼내 읽는 것만으로도 나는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이상한 일입니다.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 나를 살게 합니다. 말할 수 없는 감정이 내 하루를 채웁니다. 그런데 여러분, 짝사랑은 정말 불행한 것일까요? 아니면 그 안에도 아름다움이 있는 걸까요? 편지에는 이런 문장도 있습니다. 만약 다음 생이 있다면 그때는 용기를 내서 당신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번 생에서는 이렇게 멀리서 당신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합니다. 거짓말입니다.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전부입니다. 이 편지를 쓸 때마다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말하지 못한 것들을 종이 위에 쏟아내는 것만으로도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습니다.
어쩌면 이 편지는 그를 위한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나를 위한 것, 내 마음을 다독이기 위한 것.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 편지가 있기에 나는 오늘도 버틸 수 있으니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곧 만나보시게 될 겁니다. 사람들은 종종 나에게 묻습니다. 왜 혼자 사세요? 좋은 사람 만나보지 그래요? 그들은 모릅니다. 내 마음속에 이미 한 사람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친구들이 말합니다. 요즘 왜 그렇게 밝아 보여? 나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봐. 그들은 모릅니다. 내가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미소 짓는 이유를. 오늘 혹시 그를 마주칠까? 그 기대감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는 것을. 상상 속에 그는 완벽합니다. 현실이 된다면 실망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나는 이 완벽한 상상을 지키고 싶습니다. 왜 말하지 않아요? 고백해 보세요. 그렇게 마음 졸이지 말고 시원하게 말해버려요. 쉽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릅니다. 어떤 사랑은 말하지 않는 게 더 아름답다는 것을. 어떤 감정은 간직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다는 것을. 나는 그에게 고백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고백하는 순간 모든 게 끝나버릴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거절당한다면 우리 사이에 편안한 관계조차 무너질 테고, 만약 기적처럼 받아들여진다 해도 그건 현실이 되는 순간 지금의 이 달콤함을 잃어버릴 겁니다. 짝사랑은 외롭습니다. 물론입니다. 밤마다 혼자 그를 그리며 잠들고 아침마다 그를 떠올리며 눈을 뜹니다. 짝사랑은 아픕니다. 당연합니다. 그가 다른 사람과 웃을 때 내 가슴은 찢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짝사랑은 나에게 삶의 이유를 줍니다. 내일 그를 볼 수도 있다는 기대감, 우연히 마주칠지도 모른다는 설렘, 멀리서라도 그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기쁨. 이 모든 것이 나를 아침에 일어나게 하고 옷을 고르게 하며 세상을 향해 미소 짓게 만듭니다. 나는 오늘도 그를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슈퍼마켓에 갈 때도, 산책을 할 때도, 책을 읽을 때도 그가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이것이 나만의 비밀입니다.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달콤한 비밀. 그리고 이 비밀이 있기에 나는 오늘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짝사랑은 때로 외롭고 아프지만 동시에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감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마지막 장에서 상상 속에 그는 완벽합니다. 항상 웃고 항상 다정하며 나를 이해해 줍니다. 하지만 현실의 관계가 된다면 그의 단점도 보게 될 것이고 다툼도 있을 것이며 언젠가는 식어버릴 감정도 생길 겁니다. 나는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영원히 완벽한 상상 속에 그를 두고 싶습니다. 가끔 친구들이 묻습니다. 요즘 왜 그렇게 밝아 보여? 나는 그저 웃으며 대답합니다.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봐. 그들은 모릅니다. 내 밝은 얼굴 뒤에 숨겨진 이 비밀을. 내가 매일 아침 일어나 거울을 보며 미소 짓는 이유를. 오늘 혹시 그를 마주칠까? 그 기대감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는 것을. 이것이 나만의 비밀입니다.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달콤한 비밀입니다. 우리 주인공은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오늘 아침 문득 생각했습니다. 내가 정말 불행한 걸까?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세상에는 더 이상 설레지 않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감정이 메마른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들에 비하면 나는 얼마나 풍요로운가요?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이지만 이 감정만으로도 나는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이것은 불행이 아닙니다. 축복입니다. 오늘도 비가 옵니다. 창밖의 빗소리는 어제와 똑같지만 내 마음은 조금 다릅니다. 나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꼭 말로 전해져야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사랑은 꼭 함께해야만 진짜인 게 아니라는 것을. 내가 그를 사랑하는 이 마음, 이 감정 자체가 이미 충분히 아름답고 의미 있다는 것을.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것. 중년이 되어서도 이렇게 가슴 뛸 수 있다는 것. 매일 아침 설렘으로 눈 뜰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축복입니다. 그는 내 사랑을 모를 겁니다. 평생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나는 그를 사랑했고 그 사랑으로 인해 더 나은 사람이 되었으며 하루하루를 더 의미 있게 살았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빗방울이 창문을 두드립니다. 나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조용히 미소 짓습니다. 오늘도 당신을 생각합니다. 내일도 모레도 그 이후로도. 이것이 나의 사랑입니다. 조용하지만 깊은, 말하지 않지만 진실한, 이루어지지 않지만 아름다운 사랑. 그리고 나는 이 사랑과 함께 오늘도 살아갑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나요? 여러분만의 비밀스러운 사랑이 있다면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 감정은 여러분을 살아있게 하는 힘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사랑할 수 있다는 것, 가슴 뛸 수 있다는 것, 그것은 축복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